첫 번째로 배추를 물에 담가줍니다. 마늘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여섯 스푼, 멸치액젓 두 스푼, 매실액 세 스푼을 넣어줍니다. 새우젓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.
하고 있어 이미?
응.
왜 이거 끼워놨어?
고정하려고.
고정이 안 돼서?
응.
내가 저어볼래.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. 한 숟가락, 어, 찍히게.
응. 쳐봐.
잘 찍혀?
응.
소리 난 거 편집하면 되잖아. 소리 안 나게. 엄마?
응.
엄마 간 됐는지 한번 맛볼까? 나 간 됐는지 한번 맛보자.
배추물을 빼줍니다. 그리고 양념을, 무, 양념을 배추에 묻혀줍니다. 배추를 양념에 묻혀줍니다. 양념이 다 묻혀지면 완성입니다.
김치를 다 완성한 모습입니다. 맛은 양념 맛이 마, 양념 맛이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족발을 먹을 겁니다. 다 완성한 모습입니다. 맛있겠죠?